구척장신 대 탑걸 슈퍼리그 결승전 예상. 이현이 허경희의 구척일까? 김보경 아유미의 탑걸일까? 오늘 드디어 시즌3 슈퍼리그 결승전이 있는 날인데요. 경기 관전 포인트는 무엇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볼까요? 성장 스토리. 양팀 다 성장 서사가 있는 팀이라서 많은 분들의 응원을 받고 있는 팀이죠. 구척장신은 2021년 2월 11일 개벤저스와의 8회 경기를 시작으로 액셔니스타와의 승부차기 승을 제외하면 내리 5연패를 하여 많은 분들의 안타까움을 만들어냈었죠. 당시만 하더라도 송해나, 이현이가 완전 애기였고 한혜진이 그나마 팀을 이끌어 나가고 있었어요. 특히 이현이는 골때녀 공식 성장캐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초반과 현재가 완전히 다른 멤버죠. 탑걸도 만만치 않은 팀이에요. 시즌2부터 합류했는데 당시 김보경, 다영 대신 바다와 문별이 있었죠. 역시 축구 경력이 전무했던 팀이라 허우적 축구, 우당탕 축구의 대명사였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축구 DNA가 있는 김보경과 함께 골때녀 최고의 수문장 아유미까지 있는 무서운 팀으로 성장하였죠. 최고의 골키퍼. 최근 골때녀 경기들을 보면 골키퍼의 중요성이 완전 크게 다가오는데요. 오늘 양팀을 보면 골때녀의 양대 베스트 수문장이 골대를 지키고 있죠. 골을 좀 많이 먹었다는 평도 있지만 나름 굵직굵직한 선방을 많이 보여주는 아이린, 이제는 정말 믿고 보는 최고의 골키퍼 아유미. 한때 골때녀 최고의 골키퍼까지 올라갔던 아이린은 기대가 워낙 높아서인지 초반에 비해 현재 골을 좀 많이 먹고 있는 듯하고, 아유미는 현재 미친 선방 실력, 안정적인 캐치, 탁월한 위치 선정, 정말 최고의 실력을 보여주고 있죠. 두 팀 골키퍼를 비교해보면 현재로서는 아유미의 손을 들어줄 수 있겠네요. 수비력. 골키퍼의 실력을 따질 때 사실 수비력을 함께 봐야 하는데요. 양팀의 수비를 보면 구척장신은 시즌2를 마치고 차수민, 김진경이 나간 바로 직후에는 수비가 불안했었는데요. 현재는 송해나 차서린, 진정선이 많이 폼이 올라와 주는 것 같아요. 탑걸은 초반에는 바다와 유빈이 주력 수비를 했었죠. 상대적으로 우당탕이 많았었고 어이없이 골 먹히는 장면이 많이 나왔었는데요. 지금은 채리나와 유빈이 많이 폼이 올라와 준 것 같아요. 수비 쪽으로는 무승부를 줄 수 있겠네요. 공격력. 골을 만들어내는 공격수 부문 상당히 중요하죠. 구척에는 골때녀 탑 수준의 스트라이커 이현이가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현재 그 수준을 넘어가 버린 허경희도 있죠. 엄청난 투탑의 공격력이에요.
특히 아직 몇 게임 보여지지도 않은 허경희의 민첩성과 빠른 스피드의 슈팅 파워, 골결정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해요. 아마 시즌4에서는 원탑 공격수로 우뚝 설 것처럼 보여질 정도죠. 이현이의 파괴력도 무시 못하니 공격 부분은 어떤 팀이 와도 구척장신이 밀리지 않는다고 볼 수 있겠네요. 반면 탑걸은 어떨까요? 축구 DNA가 있는 김보경이 있죠. 돌파구를 찾아내어 골을 만들어낼 수 있는 멤버예요. 반면 김보경을 받쳐줄 만한 선수가 약간 애매하긴 하네요. 채리나가 많이 폼이 올라왔다 하더라도 구척 투탑에 비할 바가 아니죠. 간미연도 나름 골도 넣고 했지만 비교 대상으로 넣을 수 없고, 그럼 공격 쪽은 구척장신이 완전히 앞선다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보면 공격의 구척, 골키퍼의 탑걸이네요. 하지만 골키퍼의 차이보다는 공격력의 차이가 훨씬 커 보여요. 그렇다면 그 외 전술과 조직력, 상성을 한번 볼까요? 전술과 상성. 두 팀 다 티키타카로 시작하긴 하지만 탑걸이 티키타카 빌드업 성향이 많이 강하죠. 하지만 압박이 강한 팀에게는 항상 인터셉트, 패스미스 등이 발생하여 골까지 먹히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구척의 공격진을 볼까요? 이현이가 눈을 뒤집고 달려들면 빌드업이 정말 힘들죠. 속도도 속도고 적극성 만렙에 키까지 커버리니 거기에 레벨이 다른 공격수 허경희가 또 붙어버리면 아, 이거 구척에게 골 좀 먹힐 것 같은데요. 반면 탑걸이 공격하는 모습을 상상해보니 이거 기럭지 차이가 너무 나네요. 액션이와 준결승을 하고 올라온 구척의 수비수들 엄청 독이 올라와 있죠. 거기에 차서린 175, 진정선 174, 송해나 168.9, 공격수의 수비 참여 시 이현이 177, 허경희 171. 어휴, 만리장성이 따로 없어요. 반면 탑걸은 어떨까요? 김보경은 키가 정확히 나와 있지 않지만 많이 봐줘서 158에서 9 정도로 보이고, 채리나 165, 그나마 간미연이 169, 유빈이 공격에 참여해도 161.6, 다영도 162. 그런데 키가 문제가 아니라 몸빵이 더 문제예요. 독이 오를 대로 오른 구척 멤버들이 왜 탑걸을 밀어버릴 것 같죠? 물론 붙어봐야 알겠지만 한쪽이 많이 밀릴 것 같네요. 예전에 구척과 송소희가 있는 원더우먼이 붙은 적이 있었는데 이때 키 차이, 덩치 차이가 많이 나서 구척이 완전 압살했었죠. 후반에 송소희가 개인 실력으로 세 골을 몰아넣어 쫓아가긴 했었지만요. 탑걸의 김보경이 그것을 해줄 수가 있을까요?
승부차기. 어찌어찌해서 승부차기까지 갔다고 보면 사실 아유미가 원탑 골키퍼라고 해도 아이린의 승부차기 골키핑 실력도 무시할 수가 없을 테고 이건 얼추 비겼다고 치고 키커들을 봐야 하는데요. 구척은 이현이, 허경희, 차서린, 송해나, 진정선, 아이린, 탑걸은 김보경, 채리나, 간미연, 유빈, 다영, 아유미. 얼핏 보면 이것도 구척이 좀 앞선다고 볼 수 있으나 이건 확답을 못하겠어요. 왜냐하면 바로 전 경기에서 탑걸이 승부차기의 강자, 월드클래스를 승부차기로 이기고 올라왔거든요. 구척이 아유미가 버티고 있는 탑걸과 승부차기까지 가지 않고 필드승을 이끌어내기 위해 더욱 악바리 같이 뛸 것 같네요. 역대 전적. 사실 2022년 12월 14일 슈퍼리그 조별리그 A조 3경기에서 탑걸이 구척 장신을 3대2로 이겨버렸었죠. 역대 두 팀의 상대 전적은 1승 1패. 그래서 사실 경기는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 설문을 하고 있으니 여러분은 어느 팀을 응원하고 또 어느 팀이 이길 것 같은지 투표 한번 해보시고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양팀 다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 누가 더 응원을 많이 받을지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녁에 골때녀 시즌3 결승전 끝나고 후토크로 다시 뵈어요. 그럼 그때까지 안녕.